소선지자, 대선지자로 갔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즐깁니까? 암흑기 사백 년 왔어도 무슨 하나님 이름을 걸고 사두개인파, 헤롯파 이런 걸 만드는 거야. 열심당원파, 에세네파, 그죠? 바리새인파 이런 걸 만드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은 정황무호기 때문에 받아들이면 나를 청소해줘요. 휴대폰에 보면 앱이 꽉 찼습니다. 위험합니다. 이런 거 뜨듯이 영으로 보면 다 위험하거든요. 눈빛 봐도 위험해요. 혈색 봐도 위험해요. 대화를 몇 마디 해봐도 못 알아먹는 거야. 루시퍼가 제대로 말을 하고 않는 거지. 루시퍼에 길들여지면 미련하고 고단해. 미련하니까 고단한 거야. 아, 요거는 탁 보면, 그죠? 여러분, 사건은 가까이서 보면 두려워서 안 돼. 멀리서 보면 저기, 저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가까이 보고 멀리 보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가까이 보니까 감정이 상한 거야. 야, 요거를 통과하니까 저쪽에 가니까 참 근사한 것이 많다. 어? 이렇게 저도 여러분도 깨달으길 바랍니다.